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최근에 미국에 사는 아들이 보낸 아주 귀한 선물이 하나 도착했어요. 피카소가 그린 Mother and Child, 엄마와 아기라는 제목의 그림 복사본입니다. 제가 이, 삼 년 전에 필라델피아 박물관에 갔을 때 그 그림을 보고 얼마나 큰 감동을 받았는지 몰라요. 흔히 알고 있는 피카소의 작품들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그냥 단순한 선 몇 가닥으로 아기를 안고 한 여인을 그렸는데 그 일 미터가 넘는 큰 화폭 전체에 엄마 아기가 나누는 그 따뜻함과 사랑이 가득 채워져 있더라고요. 마침 일 층 기념품 샵에 갔는데 그 그림 복사본을 팔고 있었어요. 집었다 놨다 살까 말까 여러 번 망설이다가 결국 못 사고 돌아섰어요. 복사본이라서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지 않았는데 그 사이즈가 너무 커서 여기까지 가지고 오는데 아무래도 구겨질 것 같고 파손될 것 같다 싶어서 그냥 못 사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아들 녀석이 제가 그랬다는 말을 들었던 터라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얼마 전에 그걸 사서 마침 있는 인편으로 제게 보내주었는데요. 어제 그걸 전달받았습니다. 아유, 얼마나 가슴이 설레었던지요. 그 그림을 제가 꼭 사고 싶었던 이유는 그 그림이 저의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나게 했기 때문입니다. 나이 마흔네 살에 저를 낳아서 그 그림 속 여인처럼 푸근한 가슴으로 갓 태어난 저를 안아주시고 그 그림 속 여인의 눈빛으로 마음껏 저를 축복하며 바라보아 주셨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이 마침 추석인데요. 그 그림 포스터가 돌아가신 어머니를 더욱 생각나게 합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집의 신앙의 뿌리는 저희 외가입니다. 제 외할머니가 아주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고 그 외동딸이었던 어머니도 자연스럽게 어릴 적부터 외할머니를 따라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열일곱 살, 지금으로 치면 고등학교 일 학년의 아주 어린 나이지만 시집을 갔는데 저희 아버지 집은 그때까지 예수님을 전혀 모르던 그런 집이었어요. 어머니 말씀에 의하면 뭐 집안 이곳저곳에 그 귀신을 섬기는 신주단주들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맏며느리로서 남편은 물론 시부모님, 시할머니, 시동생들까지 아주 정성껏 섬겨서 결국 저희 아버님 집안도 예수님 믿고요. 우리 아버지도 예수님 믿고 제 형제 칠남매는 물론 그 다음 세대 스물한 명, 단 한 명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없는 기독교 집안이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전도한 사람은 가족들뿐이 아니었어요. 저희 동네 사람들도 어머니 때문에 여러 사람 예수님을 믿게 했어요. 제가 어릴 때 다녔던 교회는 그 교인들을 지역으로 구분하면 크게 둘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한 무리는 교회 근처에 사는 사람들, 또 한 무리는 바로 우리 동네 사람들. 그 사람들이 모두 저희 어머니가 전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뭐 성품은 조용하고 따뜻한 그런 성품이었는데요. 그 뭐 나서고 이런 거 잘 안 하시죠. 근데 기회만 되면 교회 좀 같이 갑시다, 교회는 같이 갑시다, 이렇게 해서 맺은 그 전도의 열매들이었습니다. 오늘 모세로 말미암아 그의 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을 믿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에 관한 소문이 미디안의 장인 이드로에게까지 들렸습니다. 물론 그 사위 모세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것도 알았을 겁니다. <clears throat> 이드로가 모세 두 아들을 데리고 모세를 찾아옵니다. 원래 모세가 미디안을 떠날 때 아내와 두 아들을 같이 출발했는데요. 중간에 알 수 없는 이유로 인해서 아내와 아이들은 다시 미디안으로 돌려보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가족들이 그렇게 헤어진 지 얼마 지나서 오랜만에 다시 재회하는 그런 아름다운 순간이죠. 모세가 장인 이드로를 극진하게 환대하면서 장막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에 대해서 증언했습니다. 열 가지 재앙 이야기며 홍해 사건 이야기며 뭐 마라의 쓴물, 만나와 메추라기 이야기, 전쟁 이야기, 이거 얼마나 생생하게 들려주었겠습니까? 그 모세의 증언을 듣던 이드로가 하는 말이 십일 절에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clears throat> 모세 장인 이드로는 미디안의 신을 섬기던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에 의하면 미디안은 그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자손들이 그 원조였습니다. 그, 그러니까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 여호와라는 이름은, 신은 그 자신들이 섬기는 미디안의 신처럼 세상의 많은 신들 중에 하나, 이 정도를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랬는데 이 모세의 오늘 간증을 듣고 보니까 하나님만이 모든 민족을 다스리시는 유일한 지존자구나, 이런 걸 인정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장인이 모세와 함께 하나님께 번제와 희생물을 드리면서 예배에 참여합니다. 이 모세가 경험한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 그것은 모세가 아는 것으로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모세에 의해서 장인 이드로에게 흘러가고 전해지고, 그로 인해서 장인도 함께 하나님을 믿으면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는 이야기죠.
한국에서 최근에 만난 어떤 분이요, 하, 매운탕집 너무 맛있는 데 있는데 이 집 가서 먹어야 된다 그러면서 굳이 그 약속을 그 가깝지도 않은 한 매운탕집에 예약하더라고요. 가서 먹어보니까요, 뭐 인테리어나 건물은 허술한데 정말 맛이, 맛있는 매운탕집이고 식사 다 마쳤는데요, 그분이 매운탕 포장해달라 그래가지고 추가 주문해서 싸가지고 가더라고요. 집에 있는 아들 준다고. 아, 그 집 매운탕 맛을 한번 보고 나니까 이거 혼자서는 못 먹겠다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고 억지로라도 거기까지 가야 되는 거죠. 혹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십니까? 있겠죠. 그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들려주어야 합니다. 그게 정말 놀랍고 신비로운 좋은 것에 대한 이야기라면 마땅히 들려주어야죠. 하나님의 은혜는 내 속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서 이루신 일들, 그것들에 대해서 말하십시오. 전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함께 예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증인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